네, 안녕하십니까. 의정부 성민교회 신원호 목사입니다. 부족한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신 거 감사합니다. 오늘은 천주교의 구원관에 대해서 잠깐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. 어, 기독교의 개신교의 구원관과 천주교의 구원관이 다릅니다. 천주교의 구원관은 한 네 가지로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, 첫째는 어, 죽은 다음에야 구원의 결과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어, 천주교에는 대죄와 소죄로 나누지요. 대죄는 하나님에게서 끊어진다 그럽니다. 끊어진 상태에서 죽으면 연옥이나 지옥 간다는 거지. 그렇기 때문에 고해성사를 통해서 빨리 회복해야 된다 그럽니다. 어, 그러니까 그 사람이 죽을 때에 끊어진 상태에서 죽을 것, 죽은 것인지 끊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죽은 것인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것이지요. 그래서 생전에 나는 구원받았다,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, 나는 천국 간다 할 수 있다, 이렇게 말하는 것은 자만의 죄가 된다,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두 번째로는 어, 마리아 공동 구원자론입니다. 마리아도 예수님처럼 구원자라는 것입니다. 그럼 마리아가 어떻게 예수님처럼 구원자가 되느냐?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예수님과 똑같은 고난을 당했다는 것입니다. 그러나 그럴 수가 없지요. 마리아는 죄인이지요. 예수님은 죄 없으신 하나님이시고 마리아는 죄인입니다. 그런데 마리아가 공동 구원자라고 하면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인간의 구원받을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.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에 어긋나지요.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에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그랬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그걸 어기고 있는 것입니다. 세 번째로 천주교의 구원은 어, 세례 그, 그 주입론, 예. 그러니까 어, 주사기로 이렇게 약물을 주입하듯이 세례를 통해서 그 사람에게 은혜를 주입하고 구원을 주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 세례 뭐 만병통치랄까 만능주의를 말하고 있죠. 이게 미신입니다. 그래서 천주교회는 예수 믿지 않고 죽은 사람, 죽은 사람을 위해서도 세례를 주고 무덤에 가서도 세례를 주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이건 성경과 너무 떨어진 이야기지요.
마지막 네 번째로는 제이 차 바티칸 공회에서의 결의입니다. 타 종교에도 나름대로의 진리가 있다. 그랬습니다. 그 나름대로 진리가 있고, 그러니까 거기도 구원이 있다. 그래서 아, 그 사람들을 어, 전도하는 것은 이것은 이제 에, 잘못된 것이고, 그 사람들을 인정을 해서 그 사람들과 대화를 해야 된다. 음, 대화. 그러니까 종교다원주의입니다. 종교다원주의. 그 천주교는 지금 불교도 인정을 하고 불교와 잘 맞고 있잖아요. 오고 가기도 하고. 음. 김수환 추기경이나 법정스님이 왔다 갔다 했지 않습니까? 아, 또 이슬람도 인정을 해요. 다른 형제들이라 그랬습니다. 그러니까 결국 천주교는 마지막에 종교다원주의, 혼합주의로 빠지고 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천주교의 교리적으로 보면은 이건 성경과 너무 차이가 나는 것이고, 이 교리적으로 그대로 믿는다면은 구원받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. 조셉 자켈로라고 하는 신부가 있었는데 이분이 이제 책을 썼습니다. 어, 로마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께로, Far from Rome, 어, near God, 하나님께로 가까이, 이 책을 썼는데 거기에 보면은 천주교의 교리는 성경과 너무 다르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결국 천주교의 교리는 구원받을 수 없으니까 자기와 더불어 오십 명의 사제들이 다 천주교에서 탈퇴해 나와가지고 천주교인을 전도하는 내용이 나옵니다. 그거 한번 여러분 사서 보시기를 바랍니다. 로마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께로 가까이. 네. 여러분, 우리의 구원이 중요합니다. 사람이 한 번 살고 죽는데 구원받지 못하면 영원히 멸망 가운데 빠지는 것입니다. 그 성경에서 선생된 자의 책임이 크다 그랬어요. 잘못된 교리를 가르치고 잘못된 성경을 가르쳐가지고 그 사람을 구원받지 못하고 자기도 구원받지 못하면 그 책임을 어떻게 할 것입니까? 여러분, 성경을 바로 보시고 바른 구원관을 소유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